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N 종합뉴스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뉴욕 한국일보, 뉴욕중앙일보, 기독뉴스 협찬입니다. 바나바 선교회는 7월 11일 금강산 연회장에서 백신 접종을 위해 뉴욕을 방문한 니카라과 선교사와 가족들을 초청해 위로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위로회에는 니카라과 선교사 13가정 35명이 참석했고 선교사 가족을 돕기 위해 선교비를 지원한 뉴욕 일원의 교회 목회자와 선교 후원자들도 함께했습니다. 바나바 선교회 대표 임선순 목사는 오늘의 위로가 모든 선교사와 가족들이 선교 일선에 다시 돌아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데 큰 힘이 되어지기를 원한다고 인사했습니다. 이동홍 선교사는 이번 니카라과 선교사와 가족을 위한 백신 접종 프로젝트에는 바나바 선교회와 뉴욕 예일교회, 웨체스타 연합교회, 뉴저지 찬양교회, 뉴욕 참좋은교회, 좋은이웃교회, 뉴욕교회 등과 개인 후원금을 합해 모두 64,900불이 모금됐는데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라며 참석한 후원교회와 교우들에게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김종훈 목사는 여러분들을 보니 영적인 전쟁터에서 함께 싸운 전우들을 만난 느낌이다. 선교사님들의 어린 자녀들이 선교지에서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며 위대한 인물들이 되어지기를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이날 선교사 가족들은 두 곡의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표했습니다. 뉴욕 기독교 방송 주최 코로나19로 지친 목회자들의 휴식과 회복, 묵상을 위한 플리머스 청교도 유적지 탐방이 오는 8월 23일부터 24일까지 이틀간에 걸쳐 실시됩니다. CBSN 사장 문석진 목사는 이번 탐방은 청교도 전문가인 에드워즈 대학교 학장 정부홍 박사가 직접 탐방을 안내하며 청교도들이 건국 조상이 된 사연과 족적 탐사, 청교도의 신앙과 비전을 체험하는 등 이제까지의 방문과는 다른 체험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문 목사는 또 코로나로 인해 지친 목회자들의 휴식과 회복을 위한 이번 여행은 특히 전경이 좋은 바다를 끼고 많이 걷는 일정이라 건강에도 유익한 탐사와 묵상의 기회가 될 것이라며 많은 분들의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이번 여행 코스는 플리머스 일대의 심층 탐방과 뉴포트 산책 두 컨셉으로 나뉘며 주요 장소는 플리머스 락, 플리머스 플랜테이션, 메이플라워 2호, 청교도 무덤 등의 청교도 유적지 탐방과 보스턴 퀸스마켓, 뉴포트 다운타운, 바다를 따라 산책하는 절벽 산책 코스 클리프워크, 홍해가 갈라지는 모세의 섬 등입니다. 참가 대상은 목회자와 사모, 전도사, 신학생, 선교사를 우선하며 선착순 30명 모집합니다. 1차 마감은 2021년 7월 15일까지입니다. 여행 경비는 1박 2일, 호텔과 대형버스, 식사, 사식, 기사 및 안내자 팁, 입장권을 포함해 290불이며 신청과 문의는 여행사업팀 정철호 팀장에게 하면 됩니다.
미국 내 한인 유학생 수가 지난해부터 크게 줄어든 가운데 올 들어 최근 다시 소폭 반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이민 세관 단속국의 유학생 및 교환 방문자 관리 시스템 세비스 통계에 따르면 지난 6월 현재 미국에서 유학생 F1 비자와 직업훈련 M1 비자 등을 받고 수학 중인 한국 출신 유학생은 총 43,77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세비스의 직전 통계인 지난 3월 40,859명과 비교하면 2,914명이 증가했고 비율로는 7.1% 많아진 수치입니다. 주별 통계에 따르면 8,677명인 캘리포니아가 가장 많았고 이어 뉴욕주 5,906명, 텍사스주 2,805명, 매사추세츠주 2,510명 등의 순이었습니다. 미국 유학생 증가의 원인은 코로나19 사태 안정과 관련 규제 완화, 바이든 정부의 이민과 비자 정책 완화 움직임 등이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모든 한국 방문객은 코로나19 음성 확인서가 없으면 한국행 비행기에 탑승할 수 없게 돼 주의가 요구됩니다. 한국 정부는 오는 15일부터 내국인을 포함해 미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한인 등 모든 사람에 대해 입국 시 유전자 검출 검사, PCR 검사 음성 확인서 제출을 의무화하고 만약 이를 준비하지 않은 방문객들은 미국 공항을 포함한 외국 현지에서 한국행 항공기 탑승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기존 바이러스보다 전파 속도가 2.4배 빠른 인도 유래 델타형 변이를 막기 위해 지난 4일부터 인도네시아에서 들어오는 입국자에 대해서는 PCR 음성 확인서가 없으면 항공기 탑승을 제한해왔는데 이 조치를 모든 국가에서 오는 입국자로 대상을 확대한 것입니다. CBSN 종합뉴스, 지금까지 제작 김기훈, 진행의 문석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